예, 저희 한국신문방송인클럽은 아까 어, 개회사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한 이십사 년 정도 한국기자협회 어, 출신들이 어, 만든 클럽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세미나나 언론계 그리고 기자들과 함께 어, 우리나라 한국 언론계의 변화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어, 클럽입니다. 어, 시상식에는 어, 우리 대한언론인협회 김용발 이사님께서 어, 시상을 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아, 우리 행정부문 대상의 우리 김장수 행정부지사님 경상북도 어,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상장 행정부문 대상 경상북도 행정부지사 김장주 귀하는 투철한 국가관으로 정의로운 사회구현과 경상북도의 창조적인 성장과 경제발전에 헌신한 노고가 지대하므로 그 공로를 기리기 위하여 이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이십사일 한국신문방송인클럽 한창건 대도.